아이고, 또 몇 년 만에 또 대구 알바가 또.
직진입니다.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백 킬로미터.
뭐야, 씨발 정체야? 이 도로, <clears throat> 이 도로도 서울에서 바람 가는 쪽 도로처럼 상습 정체네. 그리고 끼어드는 차량도 엄청 많고. 아이고, 이건 <clears throat> 상습 정체구역 지나자마자 구간 단속 넣어놨네. 이 새끼들 미친 거 아니야 이거? 첫날이라 어수선하네. 어, 어디 가서 밥을 먹지? 아이고 씨. 가만히 있어봐. 식당이 어디 가나? 이쪽으로 가야 되나? 씨. 야, 샌드위치도 없고 이거 하나 남았네. 야, 씨. 또 이거 또 샌드위치 또 이거 며칠 동안 계속 먹어야 되잖아. 한 십 일 동안. 아, 뭐 행사하나 보구나. 아이고. 세, 세탁실 바로 옆이야. 우와. 아유 더워라 씨. 오씨. 건물 반대편인데 아무것도 없네. 이야, 샌드위치도 많이 올랐네. 이게 제일 맛다리 없는 건데. 나와서 도로 건너면 바로 있네. 아이고 씨. 어.
연결되었습니다.
퇴근하면 바로 코앞이네. 씨. 아씨, 또 찜통이네. 와, 씨. 와. 미친 거 아닙니까 이거 진짜. 삼십사 도, 삼십사 도. 와, 씨. 진짜 씨. 세상에 씨. 완전히 얼마나 뜨거운지. 어우 씨. 온돌방이네, 온돌방. 어우, 이것도 뜨겁고 이것도 뜨겁고. 미친 거 아니야? 어휴. 휴지도 뜨뜻하네. 뭐야, 새벽 두 시 반인데. 어우씨.
이제 놀라고 봐봐.
멋지네.
왜 게스트하우스가 이쁘게 나오네.
야, 건물하고 저거하고 소나무하고 멋지네.
뭔 폰이에요? 아이폰이에요?
어, 삼성.
아, 갤럭시예요? 차를 놓고 왔네. 아이고. 들어간다고. 이야, 단풍이 들었구나. 이게 단풍이 든 거야? 뭐야? 아이고, 뭐 아무튼. 비가 오네, 비가 와. 어우씨. 삼십오 도. 어휴, 어휴. 내일 먹을 양식이다, 씨. 대구도 구라창이 또 비 온대. 아이고, 뭐 보면 알겠지. 차가 한 대도 없네, 씨. 아, 장군이 왔네? 이 새끼, 어제 어디 갔다 왔어? 이 새끼, 어? 이 새끼, 도망가면 돼, 안 돼? 오늘 이 새끼 서로 고추 냄새 맡고 있니? 응? 야, 도망가지 마. 알았어. 이 새끼, 응? 오, 이 새끼들이요. 여기까지 왔다요. 맞나? 어, 아닌가? 다른 놈인가? 이 뭐야? 다른 새끼인가? 헷갈리네. 어, 비가 또 오네. 오늘은 저녁 먹어야 되겠다. 문 닫았네. 중국집 문 열었나? 아이고, 씨, 비가 오네. 아, 오늘 편의점 샌드위치가 하나도 없네. 으씨.